나르시시스트를 숭배하고 따르면 어떻게 될까에 대해서 전찬우님의 예를 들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특정 사람을 옹호하면서 그 사람이 하는 메시지를 비판적으로 수용하지 않는 게 현대사회의 문제점 중 하나라고 생각하고, 지금 하시는 게 제가 생각하는 현대사회의 가장 큰 중 하나라고 생각돼요.
그래서 제가 가족을 패 죽여서 가족 팔아가지고 나와가지고 방송한 애들은 정상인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갑자기 지금 흑자일스님 얘기하시는 거죠? 맞아요?
아니, 다른 사람인데요?
다른 사람 누구요?
아니 왜 선생님 생각나가지고 생각나가지고 얘기한 거 가지고 흑자에 쓰냐고 말하는 건 먼저 왜 말하세요?
그 누구 얘기를 하시는 거? 어떤 생각이 나셨어요? 누구? 그럼 누구 생각이 나신 건데요? 얘기해보세요.
제 생각이 났다고요.
그러니까 특정해서 생각난 거 아닐 거예요.
아니라 어떤 특정 사람이 아니라 생각이 났다고요.
그러니까 이 전찬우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 방송
왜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 말씀드릴게요. 지금 세상에서 지금 시중에서 나오는 허위 사실 중에 그 용찬우를 옹호하는 사람들이 말하는 대표적인 허위 사실인데, 그걸 얘기해 놓고 제가 그걸 흑자일스님 말하는 거냐고 하니까 아닌데요? 전찬우님 스스로 돌아보십시오. 전찬우님 지금 거짓말하고 있는 거예요. 거짓말.
스스로 돌아보세요, 변호사님. 그거 옹호한 거 아니죠?
그 전찬우님 스스로 거짓말하고 있다는 거 전찬우님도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저 스스로 제가 물어볼게요. 제가 답할게요.
김동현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가족을 방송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정상일까요? 아니겠죠?
그게 허위 사실이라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스스로 답, 그러니까 스스로 답변해보세요. 그러니까 맞다고 해주세요. 맞다고. 그거 제발 맞다고 해주세요. 제가 했거든요.
자, 그거는 우리 대주제가 아니니까 왜 용찬우를 옹호하는지에 대해서 묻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라고 하지 않았고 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전찬우님이 이돈호 변호사님의
거짓말했어요.
제가 용찬우를 옹호하지 않은 이유, 지금
제가 거짓말했으니까.
옹호를 한 거야.
우리 주제가 왜 용찬우를 옹호하냐는데 그게 갑자기 왜 다른 얘기가 나오죠?
제가 거, 거짓말했으니까 그런 사람 있으면 인간 쓰레기다라고 표현하지 않으실 거예요?
아니, 그게 지금 이 주제랑 무슨 관련이 있는가요?
어, 근데 표현 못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벌, 아, 재벌이랑 상관없이 그, 그런 가족을 만약에, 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가족을 방송하고 있으면 정상적인 것 같아요.
그거랑 이 주제랑 무슨 상관이죠? 아니, 어떤 사람이 있겠지라고만 했잖아요. 생각나서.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지금 주제랑? 그러니까 상관이 있는 주제인가요? 그게 주제랑 관련이 있나요?
도대체 누가 들어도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이런 인터뷰를 왜 하는 걸까요? 첫 번째, 이 인터뷰에서 보이는 모습은 인지왜곡과 현실왜곡입니다. 전찬우는 용찬우를 지지하기 위해 현실에 맞지 않는 비논리적 예시를 들면서 전형적인 인지왜곡의 상태를 보여줍니다. 용찬우의 말을 전부 믿고 받아들이고 있는 거죠. 이러한 왜곡은 확증 편향의 결과인데, 간단히 말하면 내가 맹신하는 용찬우가 틀릴 리가 없다는 생각과 흑자헬스라는 적을 통해 결속력을 다지고 용찬우에게 강한 소속감을 느끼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투사적 동일시로 용찬우의 말을 그대로 믿고 따릅니다. 전찬우의 영상을 보면 용찬우가 항상 주장하는 음모론이 그대로 나타납니다.
저는 그 말할 수 없는 단어, 그 단어를 초대형 감시 시스템이라고 하겠습니다. 거기에는 일종의 공권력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인력으로는 시키는 대로 안 하면 직장 생활에 문제가 생기는 현장직 경찰과 시침이나 말이 나의 위에 있다고 생각하는 말 잘 들으시는 공무원분들, 어마무시하게 깔린 씨씨티비, 그리고 그 관리 시스템. 저도 캘리포니아에 가야 될 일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해가 잘 안 가실 수도 있습니다.
거대 권력이 자신을 괴롭히고 자신은 피해자라는 거죠.
이름도 얼굴도 모르는 수천 명으로부터 중상모략을 당한 자는.
전찬우의 이런 비논리적인 발언은 단순한 지지의 차원을 넘어 그의 정체성을 용찬우에게 투영하는 형태를 보입니다.
당연히 개밥 쉰내가 나는 집에서 이상한 유튜버들이나 보면서 따라다니다가 돈이나 잃는 하류 인생들은 그냥 가만 놔두면 씩씩거리던 화가 잠잠해질 것이고, 마치 하류 인생 레카와 그 하수 세력을 설마 이용하려 했었나?
용찬우의 자신감이나 공격성은 전찬우가 평소 가지지 못했던 특성이며, 이를 통해 전찬우는 자신의 내면적 욕구를 충족하려고 합니다. 이는 일종의 심리적 보상감을 제공하여 자신의 정체성을 더욱 공고히 하는 도구로 작용하며, 또한 나르시시스트가 만들어낸 허상에 동화되어 자신도 그런 곳에 소속되어 있다는 자부심도 느끼게 해주죠. 정리하면 내가 되고 싶고 내가 될 수 있을 것 같은 내 인생 최고의 멋진 사람은 용찬우인데 그걸 공격하는 것은 나를 공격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용찬우의 주장 자체가 과대표현이고 일부는 망상인데 그거 자체를 판단할 능력조차 없다는 겁니다.
뛰고 짧은 기간 안에 천만 원이 넘는 매출이 나왔다. 나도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날로 먹는 거 되게 좋아하게 되더라. 아 맞다. 정정할게. 날로 먹었다기보다 내 시급이 한 이백오십만 원?
장면 전환이나 팔 들어 올리면서 설명하는 부분 똑같지 않으신가요? 이 영상을 보면서 저는 섬뜩한 느낌마저 들었습니다. 그리고 용찬우가 항상 주장하는 민중은 미개하다라는 말을 그대로 쓰고 있죠.
이해가 잘 안 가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일반 대중들이 모르는 걸 말해서 미안합니다. 제 눈에는 그게 그렇게 보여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발 깨어나십시오. 뭐 대부분은 안 깨어나겠지만 그래도 정신 박힌 사람들은 그래도 정신 박힌 사람들은 나를 믿어줄 거라 믿어요.
전찬우는 자신의 의견을 독립적으로 형성하지 못하고 용찬우의 생각과 행동에 지나치게 동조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는 자신만의 판단 능력이 부족하거나 자아 정체성이 희미한 경우 나타나는 경향입니다. 본인 자체의 판단 능력이 부족한 것, 즉 본인 스스로는 생각하는 게 없다는 뜻이죠. 비정상적이거나 비논리적인 발언을 하는 용찬우를 지지하는 모습은 동조 행동의 일종이며 특히 자아 존중감이 낮아서 용찬우를 무비판적으로 따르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 영상 전문가가 아니고요. 그리고 용찬우처럼 인터넷 슈퍼스타도 아닙니다. 더해서 용찬우 흑자헬스 사건의 특정 몇, 몇몇 영상을 봤습니다. 그런데 용찬우의 영상은 비디오 아티스트가 만들어서 그런지 아니면 내용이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각각의 영상 속 댓글을 비교해보면 loser들로 가득 찬 것 같은 loser들로 가득 찬 것 같은 영상보단 뭔가 배운 사람들로 가득 차 보이는 그런 댓글이 용찬우 영상에 더 많길래.
현재 전찬우는 용찬우를 숭배한 나머지 용찬우의 얼굴을 카톡 프로필 사진으로 하거나 컴퓨터 바탕화면으로 할 만큼 의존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지금 현재의 전찬우의 생각은 나는 성공한 인플루언서인 용찬우가 시키는 일을 전부 했고 비싼 강의도 전부 들었으므로 나도 곧 용찬우처럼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이건 찡갱이라는 분도 마찬가지고요. 아마 이 두 분은 원래 성향 자체가 자존감이 낮았고 자아 정체성이 부족했으며 감정적으로 많이 불안했고 권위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망상만 하는 사기꾼 나르시시스트에게 속기가 쉽습니다. 용찬우를 지나치게 이상화하고 맹목적으로 지지하는 행동은 자신을 용찬우와 동일시하거나 그의 생각과 행동을 자신도 따라야 한다고 느끼는 공생적 의존이라는 심리적 기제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시간이 지나서 이 관계가 지속된다면 전찬우 씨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용찬우를 맹목적으로 지지하고 그의 가치관을 무비판적으로 수용하는 행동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심각한 정신적 문제로 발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렇게 본인의 신념과 정체성을 잃어가면서 타인의 세계관에 과도하게 의존하는 상태가 지속되면 전찬우는 병리적 나르시시즘이나 강박증, 심지어는 현실 왜곡과 같은 문제를 겪을 위험에 놓일 수 있다는 거죠. 이는 결국 전찬우 본인의 정신건강과 자아 정체성에 큰 위협이 될 수 있으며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용찬우처럼 나르시시즘이 되어 사회에서 점점 고립되어 간다는 뜻이죠. 전찬우 씨에게 당신의 미래를 알려드릴까요? 용찬우를 보세요. 현재 흑자 헬스와 서른한 건의 소송 진행 상태에 있으며 다른 유튜버와도 여러 소송 상태에 있습니다. 강의 수입은 전무한 상황이고 유튜브 수익조차 거의 없습니다. 이런 사회적 고립이 나르시시스트에게는 항상 나타나는 현상이며 용찬우를 숭배한 전찬우나 찡갱씨에게도 곧 닥쳐올지도 모르는 상황이라는 거죠. 아주 아주 상스럽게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미친놈 한 명이 마이크 잡고 자신의 망상을 떠들면서 멀쩡했던 사람들을 병원으로 보내버린다는 뜻입니다. 요약하자면 전찬우 씨가 지금 믿고 닮고 싶어하는 용찬우의 겉으로 드러나는 자기 확신, 타인의 평가를 무시하거나 방어하는 태도, 자신감 넘치는 외모와 태도, 상대방을 압도하는 과장된 말솜씨와 논리, 특별한 존재라는 인식, 강한 리더십과 카리스마 등은 용찬우의 사상이 아니라 전형적인 자기애성 성격장애의 병리적 특성일 뿐입니다. 즉, 전찬우 씨는 용찬우 그 사람이 아닌 그의 병 자체를 숭배하고 있다는 뜻인 거죠. 전찬우 씨가 이 상황을 벗어나려면 자신의 정체성을 확립하는 게 중요합니다. 내가 원하는 건 무엇인지에 대해 생각하면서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불안이나 강박적인 태도를 다루는 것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과 다양한 관계를 맺고 나만의 목표를 세워 집중하다 보면 용찬우에 대한 의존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삶을 찾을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내가 누구인가를 잊지 않고 스스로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입니다.